어, 뉴욕에서 가장 큰 역, 예, 여기 바로 이 그랜드 센트럴인데, 예, 반더빌트에서 이 철도가 미국 전역에 깔리게 되죠. 어, 그래서 그를 기념해서 밴더빌트 Avenue라고 해놨고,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건물이 원 밴더빌트. 자, 오늘 가보려고 하는 곳은요, 여기 그랜드 센트럴에서 시작해서 목적지는, 최종 목적지는 메디슨 스퀘어 파크, 에, 메디슨 스퀘어 파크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용할 카메라는 에, 올림퍼스, 올림퍼스 오엠 이원이라고 하는, 이엠원이라고 하는, 어, 비교적 저가이면서, 어, 소니나 또 다른, 어, 캐논급의 고화질의 영상을 담아내는 카메라입니다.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 모건 Library and Museum이라고 해서 지금 백 주년 됐다고 이제 저기 깃발이 날리고 있는데, 이곳이 존 피어폰트 모건, 그러니까 아명은 존이고요. 어, 피어폰트가 어머니 이름이고, 어, 모건이 아버지의 이름이고, 어, last name이. 그래서 모건과, 어, 피어폰트가에서 결혼해서 나온 아들이 존 존 피어폰트 모건. 에, 그는 미국에서는 금융왕으로, 에, 그가 없었다고 하면은 미국의 두 번에 걸친 공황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을까? 어, 그런 일화가 있어요. 저 건물 안에서 모든 그 은행장들을 모아놓고 문을 걸어 잠그고, 마치 로마에 가면은 그 바티칸에서 어, 콘클라베 하듯이 문을 완전히 걸, 걸어 잠그고, 어, 내일 새벽까지 답이 안 나오면 못 나간다. <laughs> 그래서 결국 그 다음날 새벽에 답을 내놨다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천구백삼십일 년에 지어지게 되는 기가 막힌 천구백삼십 년 초반에 어떻게 이렇게 높은 건물을 올릴 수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높은 건물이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입니다. 어, 위치는 삼십사 가, 아, 그리고 오 애비뉴 선상에 있습니다. 네, 북창동 순두부도 있고 은행도 있고, 아, 마침 뉴욕 관광버스가 내려가네요. 아, 네, 왜냐하면 뉴욕 관광버스가 왜 오냐면 여기 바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거든요. 그 앞에가 지금 보시면, 네, 그래서 코리아타운은 바로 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바로 한 블럭 밑에 있는 곳을 코리아타운이라고 합니다. 한국 음식이 드시고 싶으면 여행 중에 에, 이곳을 방문하시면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플랫 아이언, 플랫 아이언 건물입니다. 예, 지금 공사 중인데 이 플랫 아이언 건물 공사 중이어도 마침 이 검정색으로 그 가림막을 해놓은 바람에 더 정확하게 보이네요. 예, 삼각형 구조의 플랫 아이언 건물인데 이게 완성된 시점이 천구백일 년이에요. 어, 그러니까 천팔백 년대 말은 여기가 중심이었다는 것을, 왜냐하면 이 건물이 뉴욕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리고, 어, 이 꼭대기층에 아서 대통령의 집무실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를 이 아서 대통령의 동상이, 예, 여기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그건 앉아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의 근대화 이야기를 오랜만에 한국사 편으로 돌아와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촬영하면서 남겼듯이 이곳이 민영익 일행단, 다시 말해서 견미사절단이 최초로 미국 땅을, 해외의 땅을 공식적인 어, 국가대표가 아, 방문하게 되는 곳이에요. 어, 원래는 워싱턴 디씨로 갔어야 되는데 그때 대통령이었던 아서 대통령이 여기 맨하탄 저 위에 있는 건물 Fifth Avenue 호텔 꼭대기 집무실에 와 있었던 관계로 어, 이곳으로 오게 되죠. 그래서 이곳으로 와서 민영익 일행단이 이제 대통령을 알현을 하고, 에, 그리고 이제 뉴욕을 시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민영익은 전기를 갖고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한국에, 조선에, 그래서 최초로 전기가 어, 어디에 켜지냐면은 경복궁, 에, 건청궁, 에, 그쪽에 이제 경복궁 안에다가 비원 일대, 에, 비원이 아니라 이 향원정 일대에다가 이제 켜지게 되겠죠. 아, 그리고 부사로 왔던 홍영식은 이 우편 시스템에 관심이 있어서 어, 어디로, 어, 그 우정총국을 이제 만들게 되죠. 그게 지금의 종로구 그 조계사 바로 옆에 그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옛 터가 남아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갑신정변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갑신정변, 어, 그 미국을 방문했던 정사였던 민영익을 부사였던 홍영식이 죽이게 되는, 죽이려고 이제 칼을 찔렀는데 결국은 난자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알렌이라고 하는 미국 공사에 의해서 의사였는데, 에, 목숨을 유지하게 되면서 미국이 의술을 이제 인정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 고종 황제는 어, 기독교는 안 되지만 알렌이 선교 목적으로 사실은 조선에 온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에, 그건 안 되지만, 기독교는 안 되지만, 어, 의술, 의 병원, 그리고, 어, 학교는 이제 들여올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준 이유도, 어, 알렌 덕분이에요. 알렌이 갑신정변 때 칼에 난자당한 민영익을 살렸기 때문에. 그래서 정사로 왔던 민영익과 부사로 왔던 홍영식이 일 년 만에, 어, 적으로, 어, 맞서게 되는 이유가 민영익이 아쉽죠. 민영익에 대한 아쉬움이에요. 민영익이 분명히 여기 와서 놀랬거든요. 전기시설도 보고 엘리베이터도 보고, 어, 산업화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보고, 어, 그 정도였으면 다른 주변 국가들, 특히 일본, 일본인 경우에는 일본은 이제 이와쿠라 사절단이라 그래서 국가에서 아예 그 사절단들을 장기간 해외로 보내서 서양 문물을 배워오도록 보내거든요. 그런 이와쿠라 사절단 같은 모습을 취하지 못하고, 어, 돌아와서 조선에 돌아와서 다시 문을, 어, 청나라 그리고 러시아 중심으로 가는, 어, 그런 이제 행보를 보였기 때문에 결국은, 에, 일본에 의해서 한국이 안타까운 사십 년, 삼십육 년, 사십 년을 보내게 되는 그 현장이에요. 여기가 민영익이 판단이 정말로 여기서 올바른 판단을 했다면, 그러면 조선은, 우리 조상들은, 에, 우리 선배들은 그렇게 안타까운 시간들을 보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 현장이기 때문에 안타까운 손가락이다. 예, 아픈 손가락이다. 아, 저, 저는 저 건물을 볼 때마다, 저 Fifth Avenue 호텔 건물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저 Fifth Avenue 호텔 꼭대기에서, 어, 아서 대통령과 만나서 민영익 일행단이 알현을 하면서, 그리고 이후에 민영익은 무려 육 개월에 걸쳐서 이후에 홍영식과 그 사절단은 돌아가지만, 일찍 돌아가지만 민영익은 육 개월에 걸쳐서 유럽까지 구경을 해요. 미국에서 선처를 해서 군함을 내줘가지고, 어, 서유럽, 이, 어, 이집트 이런 데까지 다 돌아보고 한국으로, 조선으로 귀국을 한 사람이 바로 민영익이거든요. 어, 그렇다면 민영익은 이 미국에서 그렇게 군함까지 내준 이유는 너는, 너네 나라도 빨리 선진화 시켜야 된다. 예, 배우고 따라 배워라, 이렇게 한 의미였는데, 의도였는데, 그걸 알면서도 돌아가서는 이제 돌아선 거죠. 어, 선진화로 가고 그 근대화로 가는 길이 아니라, 어, 무너져가는 청나라 러시아에 매달렸던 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조선은 일본에 잠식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어, 현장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 올 때마다 참, 어, 가슴이 아픕니다. 어쨌든, 에, 오늘, 어, 사십이가 그랜드 센트럴에서 시작해서, 어, 메디슨 애비뉴하고 Fifth Avenue를 타고 내려오면서, 에, 요 미드타운의 주요 지점을, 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